샬롬. 안녕하세요. 우리 꼬마사역부 친구들. 2021년 5월 16일 꼬마사역부 주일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믿음으로 사도신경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이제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언제나 감사 감사 찬양할게요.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언제나 감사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아침에 감사, 저녁에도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봄, 여름 감사, 가을, 겨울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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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내게 있는 아주 작은 것도 다 주님이 주신 소중한 선물.
내가 하는 아주 작은 일도 다 주님께서 보시네.
눈보다 더 이게 날 빚으시고 이 세상 기쁨 슬픔 모두 다 주시었네.
십자가의 죽음 또 그 후의 부활 다 나를 위한 것이니. 감사, 감사, 감사해요. 기쁠 때 감사, 슬플 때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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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기쁠 때 감사, 슬플 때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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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와! 자, 우리 한 번 더 찬양할 때는요. 예배하는 이 시간 찬양하겠습니다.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와! 자, 우리 이 시간에는 두 손을 모으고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을 따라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가정의 달인 5월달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 가운데 주인이 되어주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예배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해주세요. 말씀 듣는 이 시간 우리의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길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의 말씀 제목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을 세우신 성령님. 한 번 더. 가정을 세우신 성령님. 좋아요. 우리 계속해서 지지난주에 이어서 성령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에 대해서 이어서 배울 건데요. 오늘의 제목은 가정을 세우신 성령님이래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하나, 둘, 셋, 후! 한 번 더. 후! 오늘의 말씀이 좀 길어요. 전도사님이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사도행전 10장 19절에서 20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신 뒤에 하나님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시고 나서 제자들에게는 성령님이 찾아오셨어요. 성령님을 마음속에 모시게 된 제자들은 예수님과 같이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며 놀라운 일들을 행하기도 하고요. 병든 사람들을 고치거나 죽은 사람을 살리는 일도 했어요. 뿐만 아니라 가는 곳곳마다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예수님을 전하면서 제자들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되었답니다. 오늘은 그중 베드로가 겪었던 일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우리 말씀 여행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여행 출발! 짜잔! 이곳은 욥바 마을이에요. 욥바 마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많이 모여서 살고 있었어요. 이 욥바 마을에서 예수님의 사랑하시는 제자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전했답니다. 자, 한편 이곳은 가이사랴라고 하는 마을이에요. 가이사랴에는요, 이스라엘 사람보다 로마 사람들이 훨씬 훨씬 더 많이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로마 사람들은 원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답니다. 그런데 그 로마 사람들 중 여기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짜잔! 여기 보이는 이 아저씨가 고넬료 아저씨예요. 이 고넬료는요, 큰 군대를 이끄는 대장 중 한 사람이에요. 아주 높은 사람이었는데요. 글쎄, 이 고넬료 아저씨는 로마 사람이었지만, 외국인이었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넬료 아저씨는 하나님을 아주 아주 많이 사랑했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고넬료 아저씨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는 했지만 정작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나 성령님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를 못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도하던 고넬료 아저씨의 눈앞에 짜잔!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고넬료 아저씨에게 말하기를 고넬료, 예수님의 제자이신 베드로를 초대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요 하고 이야기했어요. 천사의 말을 들은 고넬료 아저씨는 즉시 사람을 보내 베드로를 초대하기 원했어요. 한편 욥바에 머물고 있던 베드로에게 어느 날 성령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어떤 두 사람이 너를 찾아오거든 너는 의심하지 말고 그들을 따라가거라. 성령님의 말씀이 떨어지기 무섭게 곧이어 두 명의 사람들이 베드로를 찾아왔고요. 베드로는 그들과 함께 가이사랴로 향했어요.